인회생 기각 즉시항고 후 법적 절차 준비 방법. 개인회생이 기각된 후 즉시항고를 진행하였다면 이후 법적 절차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먼저 즉시항고 이유서를 충실히 작성하여 법원에 제출해야 하며, 이 과정에서 기각 사유를 면밀히 분석하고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자료를 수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또한 채권자 이해 여부를 확인하고 변제계획안을 수정하여 재심사를 대비해야 합니다. 법원의 추가 신문 요청에 대비해 소명 자료를 준비하고 소득 및 재산 증빙 서류를 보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만약 즉시항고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법적 대응 방안을 검토해야 하며 필요시 재신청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해 변호사 사무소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대.